이 글은 지만원 박사님께서 2026년 2월 16일에 회원들에게 전한 메시지입니다. 사랑하는 회원님들께 2월에는 설날만 있는 것이 아니라 지귀연의 날도 있네요. 지귀연의 날은 국가의 운명을 결정하지만 그래도 스피노자의 말씀대로 정월 초하루 설날에는 우리의 사과나무를 심어야지요. 모쪼록 이 글을 접하시는 모든 분들은 내일만큼은 세상 일 모두 잊으시고 각자의 마음에 선물을 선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는 건강과 행복 모두를 늘 챙겨야만 하는 존재들이니까요. 이 세상 가장 큰 선물은 마음에 투영되는 선물이지요. 마음은 호수 행복과 건강은 호수에 비치는 그림자입니다. 마음이 흔들리면 행복도 건강도 흔들립니다. 나라도 중요하지만 우리의 것도 중요합니다. 이 말씀이 제가 우리 사랑하는 회원님들께 드리는 구정의 선물입니다. 저는 지귀연을 모릅니다. 들리는 말에 의하면 그는 전라도에다 우리법 출신이라 하네요. 그것이 2월 19일 판결에 어떤 영향으로 나타날지 그건 신만이 압니다. 저는 몇 가지를 생각합니다. 첫째, 이번 재판은 세계가 주목합니다. 둘째, 만일 내란이라 판단한다면 지귀연은 세계적인 기형아가 될 것입니다. 일국의 대통령이 자기가 가진 권력을 찬탈하기 위해 내란을 획책했다는 판결은 포복절도할 코미디이기 때문입니다. 지귀연 정도면 이 정도의 판단은 할 것입니다. 판단은 판사들만 하는 일과가 아니라 모든 인류의 일과입니다. 판단력이 좋은 사람은 안목 있는 유지로 대접받고 판단이 짧은 인간은 등외 인간으로 대접받습니다. 만일 지귀연이 유죄를 선고하면 그는 한국을 넘어 세계의 잡놈이 될 것입니다. 한국에서는 이완용보다 더 고약한 매국노로 손가락질 받을 것입니다. 결론. 저는 2월 19일을 낙관합니다. 지귀연은 국계 판사가 아니라 세계의 판사입니다. 세계적인 영웅이 되는 길이 눈앞에 보이고 법 논리가 무죄라야 하는데 또라이가 아닌 한 이걸 거역할 바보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회원 여러분, 이걸 믿으시고 내일부터라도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2026년 2월 16일 지만원 올림. 이상의 내용은 지만원 박사님께서 재판 결과에 대한 낙관적인 전망과 함께 회원들의 안녕을 기원하는 글입니다.